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편안한 휴일 보내고 계십니까? 금요일장에서는 페덱스발 경기 침체 우려가 또 한 번 시장을 뒤흔들어 놓았는데요. 페덱스에서는 8월 말 글로벌 수요 둔화가 가속화됐다면서 다음 분기에는 한층 악화될 것이라고 경고를 하였고, 이날 페덱스 CEO는 세계 경제가 경기 침체 진입을 앞두고 있다고 우려를 하면서 2023년 회계연도 전체 실적 전망을 취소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75 basis point 이상 인상할 것이라는 전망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가운데 직전에 발표가 된 물가 지표로 경기 침체 우려는 재차 확인이 되었고요. 긴축 기조가 내년까지 이어질 것이라는 시장 경계감이 확산이 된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서 3대 지수 모두 하락을 하였지만 어느 정도 회복을 하면서 마감이 되었고요. 나스닥은 장 초반 급격한 매도세가 몰리면서 투자자들을 긴장감에 빠뜨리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빅스 지수는 장중에 급격하게 상승 준비를 하였지만 진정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패닉 셀이 나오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듯 하겠고요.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이라 생각되네요. 주식 등 위험 자산 가치가 급락하는 상황에서 유일한 대피처로 부상하고 있다고 블룸버그 내용이 있었는데요. 언제나 그랬듯이 환율이 급격하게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런 말들이 나오기 마련이죠. 그렇다고 주식시장을 버릴 수도 없는 게 현실이고요. 매번 롱텀으로 보자면 순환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경기 침체가 최소 2에서 3년 정도 간다고 보면 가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을 찾아야 하는 시점이 지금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실적과 성장률이 뒷받침이 되어지고 향후 달러 약세장이 찾아올 경우에는 기업의 마진율이 상당히 폭등을 하기 때문에 이 점을 노려봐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그러면 이제 그 시기가 대략 2025년 정도가 될 겁니다. 루시드가 흑자 전환을 앞둔 시기와 맞물린다는 점, 우리는 이미 하나 찾았으니까 잘 성장해 주기만을 바라면 될 것이고요. 힘든 날 오면 좋은 날 오고 또 힘든 날이 오면 좋은 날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루시드는 마이너스 1.88%가 하락을 하였고요. 애프터 장에서는 플러스 0.68%가 상승을 하였고, order flow에서는 이게 무슨 일인가요? 지난번에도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거의 4배에 가까운 매수량이 들어왔네요. medium과 small cap에서도 매수가 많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뭔가 일어나는 것 같긴 한데 과연 뭐가 있을까요? 당장 발표를 앞두고 있는 루시드와 애플 카플레이 때문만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다고 루시드 측에서 확실하게 생산량이 늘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한 것도 아니고 당장 offering 자금도 땡기려고 하는 것도 아닐 텐데 말이죠. 정말 궁금하네요. 그러면서 기사 내용에서는 루시드가 이번 주에 왜 이렇게 jumping을 한 것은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요. 그 전에 많은 일들이 있었던 상황이었고 그 중에서도 8 billion 달러에 대한 offering 뉴스가 나오면서 적지 않은 혼란을 가져왔었습니다. 또한 생산량이 증가한다는 소식으로 인해서 이 내용들이 정확하다면 주가는 계속 회복을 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보고 있고 이제는 주가가 바닥을 쳤을 것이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1분봉에서는 장 초반 나스닥의 큰 하락세에 반항을 하듯이 6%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수를 이기는 종목이 되었구나라고 생각을 하였었지만 알고 보니까 장 초반부부터 large scale이 들어오지는 않았었고요. 공매도의 수량을 빠르게 갚으면서 상승으로 이어졌고 그로 인해 차익 매물과 함께 다시금 공매도 수량을 빌리면서 눌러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장 후반부부터 large scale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더 이상 하락을 하지 않는 모습이었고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루시드 공매도는 항상 top 10에 들어있는 것을 아실 텐데요. 이제 19% 이상의 상당한 공매도와 루시드는 22%가 넘는 공매도로 인해서 항상 괴롭힘을 당했었습니다. 현재까지도 그 수치는 변함이 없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22.07% 정말 적지 않은 퍼센테이지고요. 이러한 공매도를 슬슬 박살을 낼 방법은 현재까지는 생산량밖에는 없다고 봅니다. 사우디에서 10만 대 주문건 발표를 하였을 때도 주가는 아시다시피 꿈쩍도 하지 않았고요. 엔비디아와 파트너십을 맺었을 당시에도 이렇다 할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이런 걸 봐서는 강력한 한방이 아니고서는 생산량밖에는 공매도를 떨쳐버릴 수가 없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서서히 생산량 증가 소식이 들려오자 지난주 꾸준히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공매도 충분히 박살낼 수 있다고 봅니다.
한 주 동안 7.29%가 상승을 하였고 한 달 동안은 마이너스 14.53%가 하락을 하면서 마감이 되었네요. 거래량도 기존보다 늘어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13불대 저점을 다시 한번 터치를 하면서 지속적으로 상승으로 이어졌지만 윗꼬리가 계속 나오고 있었고요. 강력한 저항을 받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런 모양은 일명 비석형 모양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게 나오면 현재 상태에서 고점 신호로 해석이 되어지고 있는 게 맞습니다. 월요일장에서는 어떠한 모습으로 진행이 되어질지 지켜봐야 되겠고요. FOMC 회의로 인한 일시적인 하락 후에 다시 반등을 시도를 할 것인지 한번 보시면 좋을 듯 하겠고요. 2주 전까지만 해도 약세장으로 표시가 되었던 루시드가 이제는 중간쯤 오면서 bullish로 향해서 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애널리스트들의 컨센서스를 보면 로우가 이제 12불이었던 게 18불로 형성이 바뀌었고 average는 21.67, 하이는 28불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며칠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루머가 있었죠. 미국 성조기와 중간에 루시드의 마크인 곰이 있겠고요. 그리고 애플, 이렇게 트윗과 종목 토론방 등에서 등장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이들이 아직도 애플을 원하고 있구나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금요일에 모 트렌드 채널에서 박사라는 분이 한분 나와서 루시드를 사면 후회한다는 내용으로 진행을 하였었는데 그 채널 시청자로서 의견을 말씀을 드리자면 PIF가 기관인지 개인인지도 모르시고 수치는 수치대로 틀리고 아, 과연 내가 이걸 왜 보고 있어야 하나 하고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어디서부터 틀린 부분을 지적을 해야 하나 하다가 제 시간이 너무나도 아까워서 그냥 냅뒀습니다. 제대로 알고 루시드를 디스를 하면 반박이라도 할 텐데 반박조차 하지 못하게 만들더라고요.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